여기 사람 있을 확률 30%. 간 좀 보다 갈까? 어, 깜짝이야, 씨! 하이.
처치 못 참치 3만.
차치 못 참치? 3만치? 감사드린다, 치? 치도리?
미션 완주.
킬당 10,000원? 아니다, 킬당 50,000원?
치킨시 킬당 5만원.
예? 아, 진짜로? Really? This is really? 배틀그라운드?
형 처치 2만 치에서 5만 맞출게.
아, 고마워. 아, 몰래 포 좀 돌렸어야 되는데, 그럼. 아. 처치 킬당 5만? 거의 5만과 편견인데? 얘 뭐임? 야, 내린 거 오빠인데 왜 여기 있음? 이게 배틀그라운드예요. 아시겠어요? 저기 어디서 튀어나올지 몰라. 빠져나가야겠다. 무섭다, 여기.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겠어. 저 사람 아니냐? 저 나 본 거 같은데? 저 뭐야? 어, 얘? 뭐해? 뭐하는 친구일까? 베린이 같은데? 튀어! 일단 몰라. 게임이 너무 이상해. 여기 내린 애도 좀 이상한데? 튀어! 난 몰루, 난 몰루. 자, 벌써 2kill 적립하면서 이 상태로 치킨 먹으면 10만이죠? 그러면은 그 과유불급이라 하였으니까 존버해서 이제 치킨만 먹으면 되겠다. 개꿀띠? 이거 진짜 첫판이에요. 예. 이거 레알 찐 첫판.
저 가능성 불딩이 가볍게 티 5맞추.
아, 또 첫판 또, 야, 또 드래곤볼 사인다. 원기옥. 아, 타이밍 놓쳤어. 근데 쏘는 거 보니까 허접이야. 쏘는 거 보니까 허접이야, 허접. 여보셔! 여보셔, 불 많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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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흑! 여보셔! <laughs> 딱 사람들이 쏘는 거 보면은, 아, 이 사람이 잘 쏘는 사람이구나. 이 사람이 못 쏘는 사람이구나. 개! 일로와. 양파까지.
이 사람은 살짝 잘 쏠 수 있는 사람인데, 제가 이제 소스로 양념을 쳐버렸네요. 예. 아, 지렸네요. 좀 잘 쏘는 사람이긴 했어. 야, 벌써 4kill. 이 상태로 치킨만 먹어도 지금 무려 어마무시한 금액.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평가질 보소. <laughs> 죄송합니다. 예, 평가 안 하겠습니다. 예. 뭐 그냥 말한 건데. 예, 물론 다들 잘하시죠. 예. 세웠는데? 그럼 난 가야지. <laughs> 그럼 난 가야지. 다른 데 가면 되지. 저는 약간 대치하는 걸 싫어하는 스타일이라서. 아, 참아야지, 이런 건. 참버린 3번이면은 복이 들어온다 했습니다. 봐봐요. 복이 들어왔잖아요, 벌써. 어떻게 방금 뭐임? 방금 어떻게 피했냐? 견문색인데 방금은? 진짜로 견문색인데? 저렇게 피한 사람 처음 보네? 아, 여기 집안에 있는 사람 좀 잘하는데요? 방금 저기 담벼락에 보인 것 같은데? 치킨 무조건 먹어야 된다. 치킨 무조건 먹어야 된다. 오토바이 소리. 써. Good! 진정하십시오. 28명? 여기 사람 있을 것 같긴 한데. 어딘가. 킬을 먹으려고, 킬을 하려고 생각하지 말고, 치킨을 먹을 생각을 하자.
케니는 아가야.
응애. 야, 아레나 자기장이라서 아래에 걸렸네? 아레나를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아레나, 나 지형을 몰라. 이거, 지형이, 아레나 지형을 모르겠다. 어휴, 죄송합니다. 얘 이상하다, 얘 이상하다. 얘 이상하다. 진짜, 진짜 이상했었지. 저기 10호 터트리면 3kill일 것 같은데? 느낌이? 10호 이거 진짜 2kill이야, 이거. 이거 그냥 2kill, 그냥 킬인데, 이거? 아니, 잘못 날라갔다. 안 죽었어. 큰일 났다. 조졌다!
연막 어디서 봐? 아! 야, C4만 보자. C4 잘못, 아니, 그 차가 갑자기 오른쪽으로 틀었어. 아, 리플 안 돼! 왜 리플이 안 되는 거야? 야, 뭔가 핵 있는 판은 리플이 안 되는 것 같다? 아, 리플을 못 봐. 님들은, 그러니까 여기에 대체적으로 온 사람들은 아마 여기 key card를 쓸어 오지 않을까. 아, 드론 좀 줘. 드론 평소에 잘 보이다가 왜 진짜 내가 찾으려고 하면 안 보이는 그런 사실을 여러분들 알고 계셨습니까?
싱싱미역 상태인가요?
아니요? 싱싱합니다. 아, 드론 좀 줘. 어, 드론 나왔다. 드론이 나왔어요. 바로 보안 key card 먹어주고. 근로자 and yes. 나쁘지 않은데? 자가 제세동기에 삼뚝에 근로자. 야, 이거는 참 좋네요. 소음기 안 먹냐고요? 먹었다고! 드론은? 드론을 왜 먹어? 드론을 왜 먹니?
소음기 먹었나요?
버렴. 아, 버렸어. 와, 버림. 한 번만 더 나한테 그 심기 건들면 다 버릴 거야. 뭐 먹었어요? 그럼 다 버릴 거야, 나.
싱싱미역 상태이신가봐요.
님들이 싱싱미역으로 만들잖아요! 예? 저는
근데 아까 소음기 먹었나요?
어디 사냐? 안 되겠다, 너는. Where are you from이야, 너?
미션 봤나요?
아, 그럼요.
이번 판 치킨 시 10만원.
여포 모드 on. 좋았어. 다음 자기장 보고 지붕으로 가도록 하죠. 예? 이 지붕 개꿀이거든요? 아니, 진짜로 이렇게 있다가 지붕으로 가면 돼. 예? 자기장 정 가운데 지붕으로 가면 돼. 아니, 뭐 배그가 킬하는 게임은 아니니까. 전략적인 전투. 오케이? 전략적으로 치킨을 먹는 게임이니까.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자가 제일 강하다. 이야! 야! 와! <laughs> 자기장 오죠? 자기장 오죠? 자기장 와요? 지금. 오, 각 안 나와. 뭐야? 개꿀. 첫판에 죽은 자리랑 똑같은 집이다.
안녕하세요.
뭐야?
Who is next? I'm on the next level. 라. 4명이 어디 있을까? 3명. 저거 사람 아닌가요? 와, 나 이거 어떻게 발견했?
Hey, I see you.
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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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iendly?
Come here.
Come here. Where are you? 죽은 애인가?
I'm around now. No.
No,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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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I don't kill you. 개 죽일 거예요. 아, 야.
Ready?
Yes, yes. I'm PUBG Angel. 뒤졌다, 나. 야, 왜 안 나와? 왜 안 나오냐? 아, 씨, 아. 친구야, 친구야, 잡아줘. 친구야, 잡아줘. 친구야, 잡아줘, 잡아줘.
Hey, hey, hey.
아우, 뭘 해? 오케이, 시체인 줄 알겠지? 역시 난 내 예상 완벽해. 좋았어. 시체인 줄 알구만. 시체인 줄 알아. 잠깐만, 쌤, 예, 네. 아, 여기 던질라 했잖아. 어디 던질라 했지? 여기 던질라 했는데? 오른쪽에 있었으면 여기 죽었을까요? 컷! 아, 치킨 먹었어. 아, 치킨을 안 먹었어. 아, 시체인 줄 알고 연기를 했는데 그게 통했어. 역시 난 천재야.
호!
아, 다시 보기 진짜 안 된다니까. 아니, 다시 보기 어떻게 해야 돼? 아, 저 시점 한번 보자. 왜 그러는 거야? 아, 다시 보기 보고 싶어. 특정 장소를 이렇게 넘기는 거 어떨까? 안 되네, 씨. One, two, 주키니 TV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